읽어주는 수필, 글 오형칠, 제목 비상벨. 우리 일생에서 좋은 일만 계속되면 얼마나 좋을까? 사실은 그렇지 않다. 입학, 취직 등등 경사스러운 일은 노력과 힘, 시간과 경제, 체력과 머리가 뒷받침되어야 하지만 사건, 사고는 그렇지 않다. 순간적으로 일어난다. 어제 새벽에도 위험한 상황을 맞을 뻔했다. 본인 의사와 관계가 없다. 우리 약국 앞 로데오 거리에서 국도로 진입하려고 일단 정지. 아랫길을 먼저 본 다음 윗길을 향해 머리를 돌리는 순간 위에서 버스 한 대가 무서운 속도로 내 차선을 지나갔다. 아무리 새벽 시간이라도 사거리에서 추월하면 위험하다. 버스기사도 놀랬으리라. 만일 내가 윗길을 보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만 해도 아찔하다. 또 있다. 그저께 저녁 아내와 함께 퇴근한 중이었다. 보건소 앞 사거리는 편도 삼 차선이다. 요즘 우회전 교통법규가 까다로워졌다. 옛날에는 건널목에서 파란불이 들어오더라도 보행자가 없으면 마음대로 우회전할 수 있지만 지금은 조건에 맞지 않으면 범칙금에다 벌점을 받는다. 그래서 우회전 시에 조심하며 파란불이 끝날 때까지 기다린다. 그날 저녁에도 우회전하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좌우에 보행자가 아무도 없었다. 하지만 파란 줄이 두 개가 남아 있었다. 이 초면 끝난다. 평소 아내는 운전석에 앉아 왼편을, 나는 오른편을 살펴보고 사람이 없으면 우회전한다. 오른편에 아무도 없습니다. 자, 갑시다. 이 말이 떨어지자마자 오토바이 한 대가 오른쪽에서 쏜살같이 우리 차 앞을 획 지나갔다. 건널목을 횡단하는 오토바이는 불법이다. 만일 우회전했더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신호등의 파란 선 두 줄은 오토바이 이 초, 자전거 삼 초 정도면 지나갈 수 있다. 갑자기 오토바이나 자전거가 나타나면 속수무책이다. 가끔 젊은이들은 삼 초 정도 남아도 뛰어간다. 그럴 때도 위험하다. 이처럼 위험한 일은 우리 주변 곳곳에 도사리고 있다.
사건, 사고 징후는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 갑자기 찾아온다. 오늘은 고장난 비상벨 때문에 곤욕을 치른 여대생 이야기를 해보자. 작년 십일월에 실종 신고가 들어왔다. 아침 열 시경에 엄마와 통화한 딸이 열 시간 동안 소식이 끊겼다. 오후 여섯 시경 오빠가 실종 신고를 했다. 신고를 받은 경찰은 씨씨티비를 확인했다. 아침 열한 시경에 건물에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경찰은 엘리베이터에 갇힐 확률이 높다고 보고 이 층과 삼 층 사이에 멈춘 엘리베이터 문을 열어 구조했다. 한편 엘리베이터 고장 신고를 받은 기사는 열두 시경에 고장이라는 글을 써붙여놓고 가버렸다. 엘리베이터 수리 기사는 기본을 무시했다. 혹시 사람이 갇혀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일을 진행, 진행해야 하는데 그러지 않았다. 경위는 아래와 같다. 한 여대생이 기숙사 엘리베이터를 탔다. 잘 가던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멈추었다. 문을 열려고 버튼을 눌렸다. 열리지 않았다. 비상벨조차 작동하지 않았다. 핸드폰을 찾았다. 없었다. 위급한 상황이 벌어졌다는 사실을 직감했다. 한두 시간이 갔다. 이 층과 삼 층 사이에 멈춘 엘리베이터 문을 두드려도 듣는 사람이 없었다. 구조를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다. 십일월 날씨는 춥고 어두운 공간이라면 더더욱 오싹했다. 핸드폰을 챙기지 않을 정도라면 잠깐 외출, 가벼운 외출복 차림이리라. 열 시간 동안 엘리베이터 안에 고립된 채 어둠과 추위와 공포에 시달려야만 했다. 구조된 후 그 여대생은 어떻게 되었는지 알 수 없으나 심한 트라우마로 정신과 치료를 받지 않았을까? 열 시간 동안 공중에 매달려 있다고 생각해보라. 아찔하지 않았을까? 비상 연락을 받고 달려온 엘리베이터 기사는 책임이 무겁다. 기사는 엘리베이터가 누가 손대지 않았는데 저절로 움직이다가 멈췄을 리가 없고 그 속에 사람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야 맞다. 그리고 고장이 나면 최대한 빨리 고쳐야 맞다. 업무 소홀이요 업무 태만이다. 우리는 모두 책임과 의무가 있다. 비상벨이 울렸을 때 출동한 한 사람이 자기와 의무와 책임을 다하지 않을 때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보여주었다. 이분을 통해 나를 다시 한번 조명해 본다. 나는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으로서 엘리베이터 안에 떨어진 전단지 한 장이라도 치울 자세가 되어 있는가?
자문해본다. God bless you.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육일.